거예요. 응? 회개하고 회심한 거라고. 응? 물론 내가 이게 부족했다면 결국에선 그 마귀들처럼 똑같은 마귀짓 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 뭐, 뭐 필요 없고 흠정이 뭐 미연 만세고 이런 햇소리야. 나 마귀가 아닌 똥물 똥물을 들이키는 또 뭐 더러운 벌레처럼 전락하겠지만 그건 내 책임인 거지. 왜 내가 하나님께서 그 발람을 회심시키듯이 수도 없이 이러면 안 된다. 어? 이렇게 정신 차려라. 이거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바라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했는데 계속 지적을 하고 수도 없이 경고했는데 그걸 안 믿고 빼뜨겨서 이, 이 지랄을 한 거죠. 다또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랑하세요. 그 사랑의 증거 뭐냐? 계속 징계하고. 저번 시간에 왜 신천지가 저렇게 난립을 하는데? 왜 윤석열가, 윤석열이가 신천지 앞잡이 돼가지고 더 난리를 치는데? 왜? 보여주는 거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이 개신교 실체를, 마귀들이 설치는 실체를. 응? 왜 하나님 말씀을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응? 자, 우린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자, 아까 말했죠. 말씀이 이렇게 중요한데, 응? 이렇게 말씀이 중요한데. 응? 자, 우리는 아까 말했는데 왜 말씀을 안 보냐 이거예요. 왜, 왜 수많은 음, 개신교인들은 말씀을 대적하냐 이거예요. 왜? 응? 결국 네 번째 뭐냐? 첫 번째 구원 안 받았으니까. 두 번째 휴거를 안 끼니까. 세 번째 마귀가 있다는 것도 안 믿어. 근데 네 번째 뭐냐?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걸 아예 안 믿어요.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걸 아예 안 믿어. 그나마 믿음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 그나마 간간히 회개하고 회심하고 하나님 말씀 때 그걸 아예 안 믿어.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걸 아예 안 믿어. 그거 뭐, 뭐 얘기 들어보니까 뭐 편지 쓴 거 대충 뭐가다가 만든 거라는데 뭐 이런 헛소리나 하지 않나? <laughs> 아니 내가 내가 이 감리교 다닐 때 그렇게 헛소리하는 세게 새끼들 봤어요. 어? 뭐 성경 편지가 수백 통인데 그 중에 어? 고, 지들이 알아서 누가 골라가지고 스물 뭐 어? 아 열네 열네 통이 해가지고 뭐 진짜 지금 생각하면 주둥이를 찢어버리고 싶었는데 다 그따위로 신학교가 왜 신학교는 전문적으로 하나님 말씀 대적하도록 아주 다 철저하게 매, 그 시간 동안 훈련받아요. 아 성경은 원래 없고 뭐 누가 만들었고 뭐 니코에게서 맨날 이지랄이야. 신학교 가면. 그러니까 믿음을 다 파괴하는 거야. 완전히 마귀 소굴인 거야. 이 신학교는. 응? 신학교는 완전 마귀 소굴이에요. 좀 마귀 들린 거야 애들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내가 왜 마귀 새끼냐면 진짜 마귀 새끼들이에요 진짜. 이게 왜 이 새끼 마귀 새끼, 마귀 새끼들이 보니까 이 어둠을 좋아하잖아요. 지들끼리 신학교에서 성경은 없고 뭐, 뭐 성경은 필사본에서 다 없어진 거고 뭐 다 필사하면서 어 다 중간중간에 뭐 삽입했다는 뭐 하는데 온갖 개소리 다 해. 그러면서 성도들 앞에서는 그 얘기 아예 안 해. 왜? <laughs> 그 얘기하면 사람 떨어져 나갈까 봐. 그러니까 다 위선자인 거예요. 다 위선자인 거예요. 신학 됐죠. 자기가 진짜 신학교에서 배운 그걸 있는 그대로 말하는 새끼 한 놈도 못 봤어. 왜 말, 말하면은 진짜 잡혀서 화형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응? 똑같을 거 아니야. 신사참배 왜 회개 안 하겠는데. 그것도 신학교에서 어? 교단에서 한 교단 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역사를 제대로 인정하나? 역사를 가르치나? 아무것도 안 가르쳐요. 얘네들은 그냥 입만 입만 그 그냥 뭐 사탕 말리만 하는 거야. 설교에서. 그러니까 막 뭐 설교 잘한다?
왜 설교를 잘하겠어? 가려서 말해주니까 설교 잘하지. 자기가 믿은 바, 자기가 배운 바를 그대로 말해봐. 어? 잘못하면 화형당할걸? 어? 잘못하면 화형당해요. 응? 아, 여러분 보고 있는 거 그 하나님 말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원본밖에 하나님 말씀인데 그거 다 없어졌어. 그 새끼 그딴 소리 해봐. 예수님 그 가짜야 뭐 이런 식으로 말해봐. 응? 이제 때려 죽여도 시원치 그런 새끼들. 교단 교리상 그거 지켜야 된다. 이거예요, 이 사람들의 믿음은. 그게 진리라 시킨 게 아니에요. 왜냐? 교단 교리 지켜야지. 교단 지키니까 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회개를 지금 해야 될 상황에서 회개를 안 하겠다고 하나님 말씀 뭐 보면 이단이면 지가 뭔데 이단이야. 지가 마귀 들인 새끼들이. 아니 그게 아니면 당당하게 말해. 진짜 신학교에서 뭘 배우는지 당당하게 말해보라고. 이 마귀 새끼들. 신학교에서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 그래? 우리 손에 들려있는 이게 하나님 말씀인가? 걔네들 교리상? 솔직히 뭐 개혁성경 개혁개혁 하는 뭐 말할 가치도 없는 거지만 지들이 지가 그 성경에다 써놨잖아. 뭐 어떤 사본에는 이게 있고 저기 어떤 사본에는 저게 있고. 어? 그 뭐야? 성경이야, 사본이야, 하나님 말씀이야, 뭐야? 자, 결국 말씀이 있다는 걸 아예 안 믿는 거예요. 말씀이 있다는 것 자체를 스스로 그걸 세뇌시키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 하나님께 심판 안 받는 거예요. 원래대로 이거는 진짜 구원받았어야 모르겠지만 구원, 구원이 없어서 지옥에 진짜 쳐넣어가지고 그냥 산채로 지옥에 적그리스도 산채로 지옥에 쳐넣어야 될 죄인 거예요. 오죽하면 개역성경 만드는 사람들 바다에서 물에 빠져 죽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물에 빠뜨려 죽였겠냐고. 왜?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응? 맨정신은 받아줄 수 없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자, 결국 결론은 뭐냐? 마지막 다섯 번째 뭐냐 이거야. 누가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을 안 받아들이냐. 무엇을 안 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안 받느냐 이거예요. 왜 말씀의 중요성을 왜 인정하지 못하냐 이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응? 우리 형제가 아는 겁니다. 이 사람은 사, 어겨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응? 마귀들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진짜. 물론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은 영원이니까 지옥은 안 가겠지만. 자, 우리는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달라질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소, 소중히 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는 그런 마귀 자식들. 자, 내가 교회에 개신교 이 마귀 새끼들, 목사라는 이름의 이 마귀 자식들 욕하지만, 나나 걔네들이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어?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인정을 했다 이거예요. 뭘 인정이냐? 내가 마귀 자식인 거죠. 내가 쓰레기라는 걸 인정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아 살려주셔 싹싹 빌면서 하나님께서 제시한 방법을 따랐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거라 이거예요. 진짜 진리로, 있는 그대로 사실로. 그렇지 않으면 나나 그런 사람이다. 실제로 나나 이만희나 나나 문선민이나 무슨 차이가 있냐? 다 똑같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똑같은 놈들이 똑같이 하나님 말씀 대적하는 마귀 새끼. 예? 설령 구원을 받았어도 마귀 새끼 같은 놈.
다시 말하자면 왜 하나님 말씀을 말씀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말씀 사용해 본 적이 없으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해본 적이 어떻게 알아? 회개를 해본 적이 있나? 믿고 따른 적이 있나? 얼마나 이게 생명의 말씀인데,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참 자유를 주는 진짜 생명의 말씀인데, 이 말씀대로 휴거를 믿었더니 이제 근심이 사라진 거예요. 맨날 노후 걱정 다 필요 없는 거예요. 어? 얼마나 좀 있으면 오시는데 뭐 그렇게 노후 걱정, 노후 걱정한다고 이렇게 이, 이 노후 걱정, 세상 범죄의 한 구십팔 퍼센트, 구십, 한 구십팔 퍼센트, 아니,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노후 걱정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뇌물 왜 받는데 노후 걱정 때문에 하는 거지. 어? 뇌물을 왜 받아? 노후 걱정 때문에 하는 거예요. 부정축조 왜 내? 노후 걱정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노후 걱정 때문에 다. 그럼 노후 걱정 왜 하는데? 휴거를 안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말씀을 주셨는데 <laughs> 그게 뒷바 왜? 노후 걱정 때문에. 예? 그래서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뭐랍니까? 어? 내 노후를 위해서 창고 쌓아놓고 물건 쌓아놓고 하니까 아유 어리석은 자야. 좀 내일 모레면 하나님께 데려가시는데, 예? 내일 모레면 진짜 내일 모레면 몇 년이 걸지 아무도 모르고 진짜 내일 모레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마음가짐으로 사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아, 뭐 그렇게 내가 지금까지 세상 뭐 걱정해서 그렇게 살았냐. 내일 모레면 그만인데. 이래도 그만이고 저래도 보니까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말씀대로 하면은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너무 근심도 하나도 없고, 어? 시한부 인생에도 시한부가 뭐 시한부로 준 게 먼저냐 휴거가 먼저겠냐? 뭐 시한부는 아니지만 그런 거지. 쉽게, 쉽게 말해서.